확대를 해요.
해볼까?
여기만 나와요. 아,
나의 호신술 이 탄. 저번에 이빨 문법에 이어 제이 탄. 넥슬라이스 기법.
아 진짜.
넥슬라이스 기법 중요한 거는 이 손을 접을 때 엄지를 이렇게 강하게 잡아야 돼. 잘만 하면 엄지가 부러질 수도 있거든.
문제는 문제는 그거예요. 언니의 모든 기술은 <laughs> 치명적일 수 있지만 <laughs> 실패하면 상대를 더 열받게 할 수 있다.
어, 맞아. 그래서 내, 나의 기술은 항상 필요한 게 있어. 빠른 발. 도망을 빨리 가야 되거든.
아니.
너 호신술에 진지하다고. <laughs> 에, 감사합니다.
근데 맥주 중짜가 백구십 엔이고 백구십 엔.
나
오늘 저기?
어, 저기?
와우.
기?
좋아. 난, 난 야끼도리 집 한번 가고 싶어.
기? 근데 뭔가 비 오니까 좀 귀찮고 하긴 한데 일본은 비 와도 운치가 있긴 하.
한데 백오십 원은 제 그거에서
아니야, 그냥 해.
아니 아니. 나는 그냥 난 그냥 먹을래.
그냥 해. 아니 아니 그냥 그냥 궁금해 다 해.
아, 궁금해서.
아, 동전도 받았어요.
이따가 이타다키마스.
이타다키마스.
어, 그렇게 막 갑자기 막 얘기하니까 어렵네요.
와. 와, 진짜 너무 맛있어.
二人とも持ってたんだ。
응.
すごい。
언니와
야키 오카시.
야키 오카시.
오카시. 와.
バターサブレですよ。
Still Thinking Coffee를. 귀여워.
네, 이렇게 가야지.
응.
불량배가
뭐라고? <laughs>
아름다워.
나도. 진짜.
진짜 이거는 이거는 되게 커져. 어, 이거変です。こうやって。
やだ。
같이 찍으세요.
아, 일 인 일 거야? 이게 귤 링고고 사과 링고.
그치.
저거 뭐야? 파인 링고?
파인애플. やばいよ。 너무 예쁘다 색깔.
진짜 예쁘다. 섞어야 돼.
풀어줘야겠는데. 아, 깜빡.
깜빠이. 음.
덜 섞였다.
おいしい.
오이시. 어.
너무 맛있는데?
맛있어.
응.
파인이야 매너 파인.
음.
多分ね、チューハイはこういう感じ。 맛있어.
응. 근데 이거 맛있어. 먹어봐.
맛있어.
응.
절임인가?
응.
진짜 나도.
나 원래 연근 별로 안 좋아하거든. 근데 맛있어.
진짜 하이볼.
明太ごまをふたつ、厚揚げ豆腐と
나 감동받았어.
ラーメン。
응.
아, なんか変な。 짜장 같다.
응. 약간.
짜장 맛.
응.
色。
うんうん。これどっちが前？
색깔? さんまん円までできなくて、なんか今度はさんにん、さんにんしようって。あと。 이렇게 선택, 아 선택해가지고 그리고 매직 터치라고. 어.
응. 나왔다. 우와. 되게 조그맣게 나온다.
귀엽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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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
아니 근데 거래센 됐어. 어 아니 근데 마치가 했다. 왜? 가까이 있는 걸 해봐. 네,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언니가 가까이 어? 어? 제발. 아!
바로 바로 떨어졌어.
대박.
아, 좀 아. 아, 근데 너무 얕게 들어간다.
오! 야, 오! 이게 돼? 와! 와! 와, 승률 좋다고 하자. 와, 귀여워. 그러니까 귀여워.
かわいい。
かわいい。かわいい。
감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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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대박! 대박! 대박이다.
야, 이것도 먹어줘. 이것도 먹어줘.
かっこいい.
그것도 먹어줘.
나마추잖아요.
야, 왜 이렇게 커? 야, 그래서 레몬도 진짜 크게 주나 봐. 아, 진짜 커.
와, 레전드. 이거 손으로 지금 잡고 있는 행복하다.
<laughs> 두 손으로 무거워, 빨리 들어줘. 무거워. 깜빠이. 응? 진짜 내 손, 손보다 커.
와.
어.
모인다. 여기 모인다. 아, 여기가 재밌는 곳이고.
아, 우와, 신기하다. 나 몰랐어.
이거 어차피 괜찮아라고 그런 느낌이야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지나갔다. 아, 지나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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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자, 이자.
진짜 옹기종기 모여있는 게 너무 귀엽다.
응. 아, 웃기다.
응, 맞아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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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뽀삐 뽀삐.
사물이 움직이는. <laughs>
<laughs> 맞아. 지금 휴대폰 든 사람이 움직 힘들어.
사물이 알아서 움직여주는.
뽀삐 뽀삐.
괜찮아, 할 수 있는 거야.
진짜 사람 사.
Had all my seeds planted. Then I saw the sun shine on through the root of it all, and the rain was gone.